성남 시민 라디오 소행성.
안녕하세요. 2022 소행성 다이어리 오늘 25번째 이야기 진행을 맡은 김정혜입니다. 무척이나 무더웠던 올 여름인데요. 지난주로 장마가 끝난 줄 알았는데 오늘부터 다시 장마가 시작되는 기분입니다. 너무 후덥지근하고 덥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더운 날 여러분은 어느 곳에 가장 가고 싶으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커다란 나무가 그늘을 만들어주는 시원한 숲속에 가고 싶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특별한 게스트분을 모셨습니다. 조경설계사무소 숲속 소장님 정경선님을 모시고 오늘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려 합니다. 안녕하세요, 소장님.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우, 제가 영광입니다.
<laughs>
소장님, 조경설계사무소 소장님인데요. 조경설계가 구체적으로 어떤 일일까요?
아, 네. 조경은요. 한마디로 말하자면 삶의 질을 높이는 그 환경을 만드는 작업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건물을 제외한 모든 것이 인제 조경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 아파트 외부 환경이라든가 백화점, 또 도로, 공공공지, 대학교, 어린이 공원, 병원 등등 외부 공간의 식재뿐만 아니라 조명, 포장, 기타 휴게시설물, 파고라, 의자 등등 외부에 보시는 모든 시설을 설계하고 디자인하는 그 업종으로 보시면 됩니다.
아, 그렇군요. 무지한 저는 조경이라고 하면 꽃, 나무, 풀 이렇게 굉장히 협소하게 생각했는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공간의 거의 모든 곳이 조경과 관계되어 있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네.
아, 멋진 일을 하시네요.
아이고.
<laughs> 물론 전공을 하셨겠지만 예, 이 조경 설계를 얼마나 오랫동안 해오셨을까요?
<laughs> 네. 대학 졸업 후 계속했으니까 그때가 1995 년쯤 됐어요. 그러니까 지금 한 27 년쯤 됐고요. 조경설계 그 숲속이라는 회사를 유지해 온 것은 올해로 17 년째입니다. 뭐 기간만 길지 회사를 엄청 크게 키우지는 않았어요. 왜냐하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가정생활과 병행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할 수 있을 정도로만 규모를 유지해 왔습니다.
아, 그래도 한 분야에 26년 동안 일을 해오셨다는 게 정말 대단하십니다. 그러면 처음부터 이렇게 회사를 꾸리지는 않으셨고 회사에 입사를 신입사원으로 하셨을 텐데 예, 그 들어가셨던 회사를 그만두게 된 이유가 뭘까요?
네. 잘 다니고 열심히 했었고요.
그런데 인제 아기가 태어나면서 그 제가 육아휴직 때 모유 수유를 했어요.
네.
근데 모유 수유를 하고 회사를 나왔는데 그 모유를 짤 수 있는 공간도 없었고
그때 당시 26년 전쯤에는요.
예.
네.
지금은 지하철에도 뭐 모유 수유실이 있잖아요. 저는 그게 굉장히 눈에 띄더라고요.
아.
근데 그때는 그런 것들이 없다 보니까 숨어서 모유를 짜야 되고 화장실에서 짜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막 옷에 그 모유가 줄줄 흐르고 직장 그 동료 남자분들은 이해하기 쉽지 않았죠.
네, 네.
그래서 인제 참 고민을 많이 했었고요. 그다음에 결정적으로는 그 아이가 그 모유만 먹고 전혀 우유를 입에 대지 않더라고요, 며칠 동안.
젖병을 안 빨았군요.
네. 그래서 어렵게 들어갔고 그 좋은 회사를 제가 그때 그만두게 돼서 '아 이제 제가 경력이 단절되나 보다.'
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다니던 회사에서 조금 일도 주시고 그리고 프리랜서로 인제 그 후로는 활동을 하게 됐죠.
네. 네. 재택을 하시면서.
네. 방 한 칸에다가 인제 조그맣게 책상 놓고 컴퓨터 놓고 제도판 놓고 그렇게 일을 했습니다.
네. 네. 아니, 그렇게 일을 하시면서 육아를 집에서 같이 병행한다는 게 쉽지 않으셨을 텐데요. 어떻게 그 험난한 <laughs> 일을 지속할 수 있으셨을까요?
아. 누구나 다 뭐 일을 하면서 육아를 키운다는 것이 쉽지 않다는 거를 아실 텐데요. 주변 분들의 인제 도움이 컸는데요. 처음에는 저희 친정 그 부모님이 봐 주셨어요.
네.
봐 주셨고 그리고 그때는 인제 아파트가 복도식 아파트였어요. 초창기 때는 제가 집에서 일을 했기 때문에 복도식 아파트라 주변 이웃분들이 여기에 누가 살고 어떤 아이를 키우고 뭘 무슨 일을 하는지를 인제 속속들이 서로를 아는 거예요.
네.
그러다 보니까 제가 힘들게 일하느라고 밥도 못 했을 때는 먹을 것도 좀 갖다 주고 또 아이가 다쳤을 때는 병원도 데려다 주시고 그리고 바쁠 때는 또 아이도 같이 봐 주시기도 하시고 아무튼 저는 이웃의 도움을 많이 받고 여태까지 유지해 왔습니다.
음. 아, 진짜 먼 친척보다 가까운 이웃이 맞다는 우리 옛말이 하나 틀린 게 없고요. 저도 역시 복도식 아파트에서 신혼을 시작해서 아이를 키웠던 세대인데 지금 아파트 문화에서 아쉬운 점이 있다면 그런 것 같아요.
그쵸.
네.
지금은 인제 저희 뭐 신도시를 개발하고 옛날 그 분당 1 도시 분당도 인제 뭐 나중에는 어떻게 재건축을 할 텐데 그렇게 뭐 거대한 거 말고 일상적으로 이웃과 같이 함께 공유할 수 있는 공간을 많이 만들었으면 하는 게 인제 소망입니다.
네. 재건축 뭐 그런 리모델링 네. 네. 이웃들끼리 자주 만날 수 있게 그쵸?
그쵸. 그쵸.
어딜 가도 자주 부딪혀서 옆집에 누가 살고 아래 위층에 누가 사는지를 잘 알 수 있는 마을의 진짜 문화가 잘 형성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네. 사는 거는 결국 다 비슷비슷하게 먹고 사는 거 똑같거든요.
네. 네 네. 똑같은 네.
<laughs>
그래도 그 시기를 지나시면서 가장 힘드셨던 일이 어떤 일이 있을까요?
일단 저 같은 경우는 그때 생각하면 참 마음이 아픈데 아이를 봐주셨던 저희 친정 어머님께서 뇌출혈로 쓰러지셨어요.
네. 아이고. 예.
그러니깐 그때 쓰러지셔고 지금까지 인제 계속 누워 계시는데 제가 그때 설계 계약상 약속한 날짜도 지켜야 했고 또 엄마가 바쁘면 아이는 잘 놀다가도 아프고 다치고 사고도 나고 그때는 시간 싸움과 잠 못 자는 일들이 너무 많았었어 힘들었었고 그리고 <tsk> 부모님이 아프셨으니까 병원도 자주 가 봐야 되는 상황이 되었고 그렇게 이렇게
네. 음. 다치고 <laughs> 그러니깐요. 네. 네. 힘들게 정말 <laughs> 아이 눈물 날라 그러네요.
힘들게 했어요. 그래서 그때 사진 보면 지금보다 더 나이가 들어 보이더라고요.
네.
<laughs> 네.
큰언니 얼굴이 있고 <laughs> 그때 사진 속에 네.
<laughs> 추억입니다. 그것도 지나고 나니까.
네. 아들만 둘이신데 그래서 제가 듣기로 어머니가 그렇게 쓰러지시고 나서는 어린 둘째를 지방에 계시는 시어머니께 보냈다고 들었어요.
네. 네.
네.
친정 인제 어머니가 봐주실 수가 없었으니까 이제 시어머니가 공장을 다니고 계셨었어요.
네.
근데 인제 어머니가 공장 그만두시고 첫째 아이는 저를 떠나 이제 엄마를 아는 나이가 돼서 엄마랑 인제 분리할 수가 없었고 둘째 아이는 그때가 인제 6 개월 정도 됐으니까 엄마를 아직 잘 많이 알 나이가 아니더라고요.
네. 네. 음. 그렇죠. 네네.
그래서 인제 멀리 지방에 보냈죠. 귀양 갔었어요.
아이고. <laughs>
<laughs> 그래서 1년 만에 인제 뭐 중간중간 가서 보기도 했지만 1년 만에 인제 저한테 어린이집 갈 나이가 됐을 때 왔는데 저랑 눈을 안 마주치더라고요.
네.
그래서 마음속으로 엄마를 얼마나 모르는 줄 알았는데 엄마를 얼마나 그리워했으면 이렇게 나랑 눈을 마주치지 않는 아이가 됐을까 이런 게 굉장히 가슴이 아팠어요.
아유. 네.
그래서 그 후로 초등학교 때 고학년 때까지 제가 항상 제 품에 안고 잤던 것 같아요.
아유.
<laughs>
그런데 지금 그 둘째가 늠름하게 잘 자라서 지금 나라를 지키는 군인 아저씨가 되어 <laughs> 자, 네.
네. 됐습니다. <laughs> 경험상 이렇게 보면 그렇게 지지고 볶고 막 싸우고 그래도 아이는 엄마 숨결을 느끼면서 사는 게 함께 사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인제 뒤늦게 살아 보니까 나네요.
네. 네.
예.
그러니까 이렇게 힘들게 육아와 일을 병행하시고 가슴 아픈 일 많으시면서도 그래도 회사를 놓지 않으시고 일도 놓지 않으셨던 어떤 원천, 원동력이 있을 것 같아요.
아 네. 뭐 여러 가지 원동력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첫째로는 아이들 때문에 일단은 돈을 벌어야 했었고요.
네. <laughs> 생계.
네.
네, 네.
생계까지는 아니지만 좀 더 좋은 환경에서 아이를 키우고 싶고 욕심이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리고 인제 함께 일했던 직원들에 대한 그런 책임감, 같이 공유해야 되는 생각들 뭐 이런 것들 때문에 또 있었고 그리고 또 세 번째로는 저한테 일을 맡겨 주신 그 발주처 분들과의 약속과 신용 때문에 지속되었었어요.
맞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인제 지금 와서 가장 중요한 것 같다고 생각하는 거는 조경은 나이가 들수록 더 그 경관이 깊이 있게 보이고 그 공간에 대한 고민을 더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좀 더 주변을 더 아름답고 좋은 환경을 만들어 주고 싶은 꿈이 또 생겼습니다. 그래서 지금 유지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지금 말씀해 주신 그 네 번째 이유, 꿈이 생기신 이유, 제가 그래서 오늘 소장님을 모신 이유가 그겁니다. 제가 다시 시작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요. 꼭 하던 일을 전향해서 새로운 시작을 하는 것만 다시 시작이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26년 동안 지속해 오셨던 일에 어떤 방향을 새롭게 잡으시고 그거에 매진하시는 모습에서 제가 소장님이 제가 생각한 이 주제를 함께 나눌 적합한 게스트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laughs> 아이고. <laughs>
네. 그리고 최근에 얼마 전에 대학원에 늦게 진학하신 거로 알아요. 예, 그 진학하게 되신 계기와 또 느끼신 점이 뭘까요?
예. 20년 전에 사실 대학원 좀 다녔는데 일과 육아와 대학원까지 병행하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대학원은 다음에 가면 되지 하고 미뤄 놨었는데요.
네. 네.
지금은 이제 아이가 대학을 갔었고 또 시간도 좀 생겼고 또 일단은 중요한 거는 그 대학원 등록금을 제 스스로 낼 수 있을 것 같아서 네, 결정을 하게 됐고요.
<laughs> 네, 내 능력으로. 네. 네.
일과 육아를 책임졌던 나에 대한 그 뭐 보상 심리라 그럴까? 그렇게 해서 벼르고 벼르고 25년 만에 대학원에 들어왔네요.
그래서 네, 졸업을 언제?
네. 인제 8월 달에 하게 되고요. 들어와 보니까 또 다른 세계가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사람은 끝없이 공부를 하고 또 일에 대해서도 고민을 하고 그런 계기, 그런 시간이 필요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아, 정말 그 도전과 용기에 박수를 보내고 응원을 드립니다. 네. <laughs>
<laughs>
요즘 조경 트렌드가 어떤 거고요. 또 소장님이 이상적으로 생각하시는 조경은 어떤 걸까요?
뭐 생명을 다루는 저희는 어떻게 보면 식물에 대한 그런 걸 가지고 일을 하는 작업이라서 트렌드라든가 막 이런 거를 저는 별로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지만 요즘은 좀 인위적이지 않고 자연스럽게 그냥 삶에서 묻어나오는 그런 식재 소재와 재료들을 사용하는 거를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조경을 할 때 토목이나 건축에서 하지 못하는 여러 가지 부분 있잖아요. 숨겨진 공간들, 그리고 이렇게 눈에 띄지 이렇게 아름답게 보이지 않는 공간들을 예쁘게 꾸미고 또 안 좋은 경관 고런 거를 더 좋게 만드는 작업을 주로 많이 하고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제가 알기로 소장님께서 우리나라에 숨겨진 아름다운 곳곳을 오랫동안 경관답사 해오신 걸로 들었어요.
네.
네.
한 10년간 한 달에 한 번씩 그 외부에 알려지지 않은 그 알려진 관광지 말고 섬이라든가 지방 곳곳에 숨어있는 문화재라든가 그런 경관이 뛰어난 곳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런 데를 인제 일을 같이 하시는 분들이랑 함께 다니면서 공부를 했었어요. 그런 것들이 아마 조경일 하는데 많은 도움을 줬던 것 같고요. 그리고 그런 일을 계속 좀 지속적으로 하고 싶은데 그래서 나름 뭐 책도 좀 만들어 봤고요. 공동 작업이긴 하지만.
아, 경관답사 다녀오신 곳을 사진도 찍고 하셔가지고, 네.
네. 예. 숨어있는 그 아름다운 사람들을 찾는 것도 하고 맛집도 찾고 또 그렇게 했습니다.
네. 우리나라가 정말 알고 보면 지방 곳곳에 너무 아름다운 곳들이 많죠?
네. 많아요.
네, 네.
많은데 알려지지 않은 곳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네.
<laughs>
아우, 어느새 시간이 짧아서 마지막 질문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소장님이 어떤 꿈을 꾸고 또 CEO시니까 어떤 회사를 만들어 가실 꿈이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일단은 좀 저희가 하는 일이 생태적으로나 좀 지속될 수 있고 많은 관리가 필요 없는 조경을 만드는 게 일단은 목표이고요.
그다음에 경관답사를 통해서 저는 우리나라 좋은 경관을 지키는 일에 고민을 많이 하고 싶고 또 공부하고 싶다는 욕심이 생겼어요.
네.
그 뭐 너무 경쟁하는 사회에서 경쟁하는 회사까지 만들고 싶지는 않고요.
네.
직원들과 함께 그 뭐 삶을 공유해 나가는 그런 회사를 만들고 싶고요.
네.
또 미래를 위해서는 아이들을 잘 키우면서 함께 오래오래 일할 수 있는 회사를 만드는 게 저희 목표라고 하면 목표입니다.
아, 진짜 아름다운 꿈입니다. 네.
네.
그 꿈이 꼭 이루어져서 네, 저희 그 후세대에서는 육아와 일을 병행하는 게 그게 무슨 얘기야? 독박 육아가 무슨 얘기고 왜 그게 힘들었어?" 라고 우리 후세대 후배들이 얘기하는 그런 세상이 빨리 왔으면 좋겠고요. 우리나라에 숨어있는 아름다운 경관을 잘 보존하고 그런 일에도 소장님이 큰 몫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소장님의 새로운 시작을 응원하겠습니다.
아, 네. 네.
네, 오늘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기회가 되면 다시 한번 모시고 우리나라에 숨어있는 아름다운 곳에 대한 얘기를 듣고 싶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네.
초대해 주셔서.
네, 고맙습니다.
네.
WSNB 원더풀 성남.